엄마랑 소리랑 오늘은 노래에 빠진 옛 이야기를 만나볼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 제목은 방귀아씨 시집간다.
옛날 옛날 궁디 읍 똥꼬면 방구리에 곱디고운 한 처자가 살았는데 그 처자 이름은 곱단이라. 그때요.
얼씨구!
곱단이는 얼굴도 고와 마음씨도 고와서 온 동네에 소문이 자자했지. 그때요.
얼씨구!
그런 곱단이에게 딱 한 가지 비밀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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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방귀. 그때요.
얼씨구!
그런 곱단이가 저기 저기 윗마을 사는 이도령에게 시집을 가게 되었지. 시집 가기 전날 밤 어머니께서 곱단이를 불렀지.
예, 곱단아. 예, 곱단아. 아이, 우리 곱단이가 어디로 갔지? 예, 곱단아. 네, 어머니. 아이, 우리 곱단이 왔구나. 곱단아, 너 내일 시집을 가거들라. 절대로, 절대로 방귀를 뀌지 말아라. 네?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씀을. 아유, 곱단아. 어머니가 방귀를 뀌지 말라셨으니 꾹 참아보자.
뽕뽕 뽕뽕 방귀아씨 시집간다. 뽕뽕 뽕뽕 방귀아씨 시집간다. 연지곤지 찍고 다홍치마 입고 가마 타고 시집간다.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휴, 방귀를 너무 참았더니 아우, 배가 너무 아프네. 아휴, 어떡하지? 방귀가 나오려고 하는데 아우, 어떡하지?
여보 부인.
아, 네.
아니, 당신 어디가 아픈 것이요?
그런 것이 아니오라. 제가 방귀를 못 껴서 그래요.
뭐? 방귀? 아이고, 난 하루에 10번도 끼는데. 여보, 시원하게 뿡뿡뿡뿡뿡뿡뿡뿡뿡뿡뿡 귀시오 껴.
정말요? <laughs> 그럼 곱단이 시원하게 방귀 좀 끼고 갈게요. 서방님 준비하세요. 나는 준비됐어. 뿡빵 뿡빵 빵이야.
우와! 자, 이제 우리도 방귀 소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떤 물건으로 방귀 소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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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오닥딱딱딱 오닥똑딱딱딱딱딱. 자, 이건 비비비비비비. 이거는 선생님 방귀 소리 같은데요. 나무 숟가락. 똑똑똑똑똑똑똑. <gasps> 프라이팬! 뿡빵뿡빵 빵이야! <laughs> 자, 페트병으로는 어떤 방귀 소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탕탕탕탕탕! 풍선으로도 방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 방귀를 보내줄게요. 받아요! 오, 오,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흔들흔들 율동을 한번 해볼까요? 뽕뽕, 뽕뽕, 방귀아씨 시집간다. 모두 곱단이가 되어봐요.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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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귀아씨 시집간다. 연지곤지 찍고 다홍치마 입고 가마 타고 시집간다. 자, 우리 친구들이랑 더 신나게 춤을 추기 위해서 휴지를 가지고 왔어요. 자, 집에는 한삼이 없으니까 이렇게 휴지를 길게 두 줄을 뜯은 다음 손에 이렇게 잡고 흔들흔들 친구들만의 방귀를 한번 표현해 보아요. 선생님 방귀는 춤추는 방귀, 파도 방귀, 구름 방귀, 회오리 방귀. 우리 친구들은 어떤 방귀를 만들고 있을까요? 자, 그럼 신나는 노래에 맞춰서 우리 휴지 한삼놀이를 해보아요. 세모난 방귀, 네모난 방귀, 춤추는 방귀, 뽕뽕 뽕뽕, 방귀아씨 시집간다. 우리 친구들 일어나서 해보면 더 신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점프! 방귀아씨 시집간다. 앞으로도 흔들어 볼까요? 흔들흔들흔들, 위로도 흔들흔들. 선생님은 휘! 이렇게 방귀처럼 날려보았어요. 하늘에서 내려오면서 우리 휴지 한삼 친구가 멋진 모양을 만들어주네요. 신나게 논 친구들, 우리 구슬땀이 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휴지로 땀도 닦고 엄마가 가마가 되어서 뽕뽕 하고 우리 친구들을 띄워주시면 더 즐겁게 놀이할 수 있답니다. 엄마랑 소리랑 우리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다음에 만나요. 안녕.